김재우 기자. 논리왕 전기가 비제이 파이의 해명 방송 이후 입장 표명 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전기의 방송에 약 삼십팔만 명의 시청자들이 몰리며 유튜브서 동시간대 전세계 시청자 일 위를 달성했다. 지난 이십오일 논리왕 전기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원주율님, 제가 드릴 말씀은이라는 제목의 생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방송에서 전기는 전날 있었던 비제이 파이의 해명 방송과 관련해 자신의 입장을 전하는 내용이 담겼다. 그는 파이를 향해 육 번이님 아니 원주율님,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는 그 사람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라며 어느 누가 바꿔주거나 하는 게 아닙니다라고 말했다. 이어 전기는 본인 스스로 회복할 기회 많았는데 본인이 발로 찬 거예요. 어느 누구도 뺏어간 적이 없습니다라고 덧붙였다. 약 이십팔 분간 진행된 이 방송에는 최대 삼십팔만 명의 시청자가 몰렸다. 그러면서 동시간대 전세계 유튜브 라이브 방송 시청자 수 일 위를 달성하기도 했다. 머니게임을 둘러싼 각종 논란들에 누리꾼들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입증한 것이다. 지난 이십사일 파이는 아프리카 티비 녹화 방송을 통해 자신을 둘러싼 논란과 관련해 입을 열었다. 그는 나 혼자 살자고 말을 하면 다른 참가자들에게 피해갈까봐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지금부터는 미숙하게 대처하지 않겠다며 그동안 모아두었던 녹취록을 공개했다.